네, 안녕하세요. 김컨입니다. 직장 상사의 바디랭귀지로 그 사람의 심리 상태를 조금 엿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부탁 또는 뭐 발표 상황, 보고 상황을 좀 융통성 있게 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영상 한번 준비했으니까 또 잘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대화 중에, 상사가 대화 중에 발끝을 들어서 발가락을 위쪽으로 향합니다. 야, 뭐 신발 신었기 때문에 뭐 신발 그 구두라든지 신발의 모양을 보고 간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제 손이 발이면 발끝이 이렇게 있다가 발끝을 들어서 발가락을 위쪽으로 향하고 있다. 그죠? 발가락이 모양이 신발 신었기 때문에 안 보이지만 신발 모양이 있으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이, 그죠? 어떤 뜻일까? 저도 궁금한데요. 아, 상사는 지금 기분이 좋은 상태, 긍정적 상태랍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laughs> 기분 좋아, 이거 민감한데 괜히 또 이걸 가지고 무좀 있는 거 아니에요? 무좀 있으면 막 간지러운데 막 이렇게 들고 있는데 괜히 가서 팀장님 저 휴가 뭐 이런 안 되겠죠. 하여튼 기분이 좋은 상태. 신뢰는 가지는 않습니다만 여러분 그렇다 그러니까 알고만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대화 중에 상사가 의자 다리에 발목을 걸어. 의자 다리에 발목을 걸어. 이거는 이러고 요거 제가 자, 이게 보이나요? <laughs> 잘 안 돼. 자, 이게 의자고 상사가 여기 앉아 있는 거야. 그리고 제 팔이 다리라 그러면 이렇게 거는 거죠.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걸어 막 꽉꽉. 무슨 뜻일까? 이게 무슨 뜻일까? 뭔 뜻이냐면 의자 다리에 발목을 거는 건 정지 반응의 일부로 불편, 불안, 걱정, 불편, 불안, 걱정을 나타낸다. 맞죠. 막 보고 그런 거니까. 오케이. 다음, 나의 발표를 듣던 상사가 귀 쪽으로 어깨를 올린다. 그러니까 귀 쪽으로 이 어깨를 올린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이 발표를 막 하고 있으면, 이런 거 아닐까요? 음? 귀 쪽으로 근데 이렇게 하진 않을 것 같고, 듣고 있다가, 이렇게 올린다는 거죠. 어떤 뜻일까? 자, 또 이게 또 불안, 부정적 이런 거죠. 이거 어때요? 어? 이거, 그죠? 부정적. 잘 간파하셔야겠습니다. 자, 옆자리에 앉은 상사들끼리 서로 거울처럼 반응하면서 서로를 향해 몸을 기울이는. 그러니까 옆에 누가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거울처럼 서로를 향해 몸을, 그죠? 아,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뭘까? 예. 서로 꿍짝이 잘 맞는다. 이런 것 같아. 아, 편안한 상태 두 사람이 있다. 여러분이 발표를 하는데 발표를 듣고 있던 상사 두 분이 서로 여러분이 저기 있고요. 여러분 상사 두 사람이 그래서 서로 마주보면서 그죠? 이런 거죠. 여기도 어떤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몇 가지, 총 4가지를 짚어봤는데 핵심은 이건 것 같아요. 아, 그게 이거다라고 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의도적으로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사람의 속마음을 속일 수도 있잖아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하지만 대개 일을 하다 보면 무의식 속에서 이렇게 제스처나 바디랭귀지 표정이 나오죠. 이걸 보면서 여러분이 슬기롭게 직장 생활을 하면 그래도 큰 소리가 나지 않는, 다툼이 나지 않는 그런 슬기로운 그 시간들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 저는 또 유익한 영상 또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